뿌튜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디입니다. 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로 구현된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도착했어요. 일어나세요.
아, 아, 도착했군요.
어.
어, 오,
자, 이거
누렇게 뜬 당신.
대박.
어?
어?
누, 누렇게 뜬 당신.
뜬 당신 임포스터야.
어, 범인은 너야!
비석진 아웃.
비석진 아웃.
뭔 소리야? 나, 나.
레이스 스타트!
어. 자, 이거 간단히 설명을 하면은 이제 크루원이 있고 impostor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오, 남, 남남,
네.
응?
Impostor는 나침반을 우클릭하면 내 임무가 어디 있는지 뜨고 하얀색 떠 있는 데 가서 버튼을 누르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남,
예, 그리고 impostor는 그 인벤토리 창 안에 사보티지 버튼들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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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잘 이용해서 우리 크루원들을 죽이면 됩니다.
나랑.
알겠습니다.
또루원. <laughs> 또루원 캐스트하러 갑니다. 또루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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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인가? 오, 저기 퀘스트 깨고 있네. 비콘이 퀘스트 깨러 들어갔어요. 어, 여기 있다. 어, 어. 이건 뭐지? 어, 아, 캐는 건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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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거 짱 오래 걸려. 아, 이거 그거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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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총 쏘는 거네. 뾰뿅뿅, 뾰뿅뿅. 오케이. 오케이. 무기고였고요. 오. 와. 몇 보소? 여기가 항해실, 여기 항해실. 항해실 두리번 두리번 구경 구경. 오. 이렇게 가가지고. 오. 어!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저거 죽었는데?
회의, 회의 뭐야? 아, 뭐야? 죽은 거야?
어? 비콘이 죽었어! 누가?
네.
누가, 누가 했어요?
제가 봤어요.
비석진 아웃.
제가 봤어요.
레이스 스타트!
어디 스타트! <laughs> 어디서 죽었어?
누구, 누구예요?
어디서?
어디서?
죽고 있어.
어디서 죽었냐면 카페테리아에서 내가 끝내고
응. 어. 어.
어.
응.
오른쪽으로 갔는데 죽어 있었어.
오른쪽? 무기고인데, 그러면?
그러면은 무기고 쪽에?
응.
어, 근데 나, 어, 응.
잠깐. 쁘허 어디 있었지?
저 식당에서 비콘이 퀘스트하는 거 보고 무기고에서 퀘스트하고 하, 그 항해실 쪽 해가지고 그 밑으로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가, 그때 찬이랑 나랑 마주쳤잖아.
아, 어, 그걸 기억하는군.
근데 나 진짜 경로가 약간 오해받을 소지가 있는데 나 진짜 아니야.
잠깐.
어.
일단 태경이랑 나는 확실히 아니야. 둘이 거의 같은 곳에 있었어.
응. 아, 그래?
맞아.
그리고 나는 처음에 식당에서 루트 가, 가, 뭐야, 가본 사람은 알겠지만 난 무기고랑 정반대 쪽으로 갔어요.
아, 그래? 못 봤어.
그,
<laughs>
잠깐.
그 왼쪽 위에 있는 그 엔진하고 씨씨티비 룸에 가 있었습니다.
어. 어.
잠깐만. 그러면 가는
설마 자작극이에요?
뭐야? 저요?
네.
아니에요.
뭐냐?
저 퀘스트 열심히 깨고 이제 어 저 오른쪽 완전 끝으로 가야 돼 가지고
자작극이세요? 네. 어? 어, 네. 어디 있어요? 퀘스트 했는데요?
그 중앙에서 카페테리아라고
투표 시간 없어. 투표 시간 없어.
어, 잠깐만요!
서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이거 바로 불러, 바로 불러, 바로 불러!
응?
뭘 불러? 어?
어, 이거 바로 불러! 이거 아무리 솔빈이 같아! 이거 솔빈이 같아!
뭐야? 왜 회의가 이러다?
뿌출이 들어갑니다.
뭐예요?
뿌출이 들어갑니다.
아니 뭐야? 저.
예, 꼬추리.
네? 네?
저 식당에서 솔직히 말해서 두 명이 있는 거 보긴 했거든요?
예.
갑자기 번뜩 떠올랐어요.
네.
솔빈이가 식당에 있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예.
어.
네.
네.
근데 비콘이 무기고에서 죽었다면서요. 저는 비콘이가 식당에서 그 쓰레기 버리는 퀘스트였나? 전선 연결이었나? 다운로드했는데 기억은 안 나는데 퀘스트하고 나서 저는 그걸 보고 무기고에서 퀘스트를 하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네.
근데 비콘이가 무기고에서 죽었다면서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보기엔 솔빈이가 식당에서 비콘이 퀘스트 깨고 무기고 넘어갔을 때 죽이고 자작극한 겁니다.
또 너냐?
<laughs>
그래, 나 죽이고 아니면 쁘허 죽여. 빨리 나 죽여.
어?
어?
이렇게 되면
뭐야?
잠깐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운데?
일 대일 신청이요?
<laughs> 정말
부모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받을 거예요? 아니면 물을 거예요?
바나! 바나!
와!
바나!
뭐?
솔빈이인 것 같습니다.
뭐야, 뿌추리 과연.
우리 숙이는
흠!
꼬추리 이거 트롤이 아니지?
찍으세요. 전 또로원이니까요.
어? 과연?
어? 어?
응?
어, 안 돼. 망했어. 난 정말 맞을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솔빈아 미안해. <laughs> 아, 식당에 있다고 해가지고 나는 정말로 맞는 줄 알았지. 어디지? 어? 빅민 오빠다. 빼꼬민이다. 이거 이거 뭐지? 저긴가? 아, 저쪽인가 보다. 오, 깼다 깼다. 아, 태경이랑 찬이가 깼네. 잠깐만. 아, 빅민 오빠인 것 같아. 빅민 오빠인 것 같아. 빅민 오빠인 것 같아. <laughs> 빅민 오빠인 것 같아. 빅민 오빠인 것 같아. 왜 누르라게? 누르고? 누르게? 누르게? 누르려고? <laughs> 깜짝이야. 어, 태경아 너무 무서워. 나랑 같이 다니다. 태경아 무서워. 나 퀘스트. 어? 어, 또, 또, 또 걸었어. 또 걸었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어, 뭐지? 빅민 오빠가 아닌가? 잠깐만. 나 어디였지? 오투 이쪽으로. 찬이 보이고 누구냐? 어, 여기잖아. 여기 이쪽에 퀘스트 있다고 하거든요. 저? 어, 아닌가? 어, 뭐야, 뭐야? 또야? 또야? 여긴데? 이거 어떡하지?
아!
뭐야?
뭐야? 왜 내 눈앞에서 누구 죽었는데?
뭐, 어, 너, 야, 너, 너는 죽, 너는 조용히 해, 유령아!
솔빈아, 넌 유령이야. 쉬.
나 죽었어?
유령아, 조용히 해!
나 죽었어?
<laughs>
나 언제 죽었어?
아까 투표로 죽었잖아.
아, 나 투표하고 죽었어.
<laughs> 언제 죽었니, 바보야.
아,
태경아, 알지? 형, 우리 둘이 아까 계속 같이 있었어.
증거했다.
뭐 하는 거야?
어? 아니야, 잘 생각해.
잘 가. 어?
이거, 이거 잘 생각해. 내가, 나 진짜 아니야. 둘 중에 한 명이야.
잘 가라, 참.
너네 서로 사, 잘
어딜.
뭔 소리야?
생각해.
자, 생각해봐. 우리 처음 보, 이거 비콘이 죽었을 때 우리 같이 있었지, 창고에서.
또 트롤이었네.
아니, 그런 적 없다. 잘 가라.
뭔, 뭔 소리야! 이거 트롤러야!
뭐야? 뭐야?
야, 이 트롤러야!
누구야?
오케이.
이미
잘 생각해. 이번 투표가 마지막이야.
재영이 쁘허 누나가 일부러 좀 트롤 추리할 때 좀 뭔가 일부러 동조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풍기긴 했어.
뭐? 아니야. 나는 일기토를 받을지 말지만 정하라고 말했었어. 나 진짜 아니야. 내가 시체를 발견한 것도 뭐 시체를 발견했다니까?
아, 그래?
본인이 죽이고 발견한 거 아닙니까? 구, 둘이 같이 있었는데.
아니지. 그때 그거 사보티지 있었는데 내가 그, 그때 그거를 할 이유가 없지. 내가 죽으면.
아, 형 빨리 태경이 찍어. 태경이 죽여. 태경이야.
어. 초반에, 근데 초반에 찬이하고 같이 있었는데, 예!
아이고, 예, 예.
빅민 이겼어.
솔빈아, 미안해.
나를 너보다 가다니.
내가 너 죽였어.
<laughs>
첫판에 정을 잇고
미안해, 솔빈아.
이 형 날 믿냐?
미안해, 솔빈아.
둘이 둘은 뭐 일기토하고 뭐 하네.
미안해.
아니, 잠깐만.
그럴 수 있어.
근데 솔빈 죽은지도 모르는 거 소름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나, 내가 죽은지 몰랐어.
너 투표로 죽었잖아.
그리고 솔비 솔비 누나 죽음 위치 또 잘못 잘못 말했어 이 누나.
근데 넌 왜 죽었어?
나, 나 빅민 오빠한테 폭직당했어. 헤이. 이렇게 가가지고. 아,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죽이지? 응?
어허, 쁘띠허브.
왜요?
어허,
네?
뭐죠?
왜요?
쁘띠허브
왜요?
왜 전,
왜 혼자 안 하고 지나갔지?
네?
전기실 앞에서 왜 반대로 갔지?
그러니까 왜 전기세 앞에서 내 쪽으로 왔지?
왜 그랬지?
왜, 왜 전기를 내리는지 않고 왜 내 쪽으로 왔지?
아니, 헷갈려서 그랬어요! <laughs>
멍치지 마라.
빨간색으로 분명히 다 보이는데.
헷갈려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분명 나 바로 찾아갔거든?
근데 저 전기실 앞에 깨고 있었으니까 가만히 있었지, 그냥.
아직, 아직 안 켜졌는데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음, 안 켜졌는데
잠깐만, 그럼 쁘허가 아니라면
응.
나 잠깐 쫄아 있었다.
비비, 비빅 둘 다 달아도 되는 건가?
맞아. 맞아.
둘 다 달아 그럼.
난 자신 있다.
나 자신 있어.
그럼 잘,
근데 나 진짜 아니에요.
얘들아 잠깐만.
왜요?
찬이 어디 갔냐?
어?
그러니까 찬이 죽었어.
찬이 죽었네.
찬이 어디야? 나는 나 렉 걸린 줄 알았어.
아니, 찬이 죽어서 발견한 거 아니야?
찬이가 안 보이길래.
어.
어 잠깐만 그러네. 불 끄고서 찬이를 죽여서 그 매- 빨간 거를 못 본 거네.
어?
원래 빨간 거만 보고 가면은 전기실에서 길을 잃을 수가 없거든.
음.
전기실에 딱 도착하거든.
그러니까 아니 길 잃을 수가 없는 구, 구조로 돼 있다니까?
불 끄고 찬이를 죽인 거네.
아니 근데 나 아니라니까?
너야.
진짜 아니야!
너야 백
뭐야?
정말 아니야?
퍼센트야.
진짜 아니야.
너다. 잘 가라.
진짜 디로빠꾸에서 들어갔잖아요.
죽이고 죽이고 쿨타임이 있었겠지 김뿌어.
비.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계속. <laughs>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laughs>
<laughs> 정말 하는
이거 봐.
에.
헷갈릴,
걸.
어, 그래요.
헷갈릴 일이 없다니까 어떻게?
아 근데 나 그 전기 꺼놨을 때 죽이지 않았어요.
아. 무빙을 자연스럽게 전기실로 갔어야지.
정말이에요.